일로 갈까?
안녕하세요.
가온이 이 해봐, 이.
잇맘입니다.
이.
이번 브이로그는 지난주 금요일날 가온이와 같이 데이트 다녀온 이야기예요. 금요일날에는 가온이가 방과후 수업이 없어서 엄마랑 손잡고 한 군데씩 어디를 갔다 오곤 하는데 이번에도 가온이가 좋아하는 브이알 카페 한 곳에 다녀왔어요. 브이알 카페가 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가본 곳은 방이 배정되어서 방 안에서 게임을 골라서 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제가 사는 부평 문화의 거리에 있고요. 이렇게 분위기는 좀 어둡, 어둡죠? 헬로윈을 맞이해서 이렇게 공포 분위기의 방도 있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은 스마트폰 충전하는 곳과 이 마스크 쓰는 곳인데 <laughs> 이렇게 쓰면 이렇게 됩니다. 종류는 여러 가지 있고요. 저 브이알 마스크 쓸 때 화장품 같은 거 묻지 말라고 저렇게 쓰게 되어 있어요. 가온이는 평소 좋아하는 엘리베이터 게임으로 케이크 먹기 게임을 한참 했어요. 브이알 카페 가면은 항상 이 게임을 좋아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 층수로 게임을 선택하는데 이거는 높은 고층에서 널판지를 건너가서 케이크를 먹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직업 체험 게임 했는데 어린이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처음으로는 이렇게 자동차, 어, 정비소 직업 체험을 해본 거였는데 자동차가 들어와서 어디 고쳐라, 어디 고치라고 모니터에 나오면 그대로, 어, 장비들을 갖다가 고치면 되는 게임이에요. 이것도 재미있게 한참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건 무슨 게임이지? 진지하게 뭔가 고르면서 게임을 하고 있네요. 아, 이거는 회사원, 직업체험 게임 중에 회사원이 되어보는 게임이네요. 회사에서 도너츠도 먹고 복사도 하고 뭐 컴퓨터로 뭐 하고 문서 절단기로 뭐 안 쓰는 문서도 절단하고 하는 게임인데 가온이는 뭐든지 다 갖다가 복사를 하더라고요. 도너츠도 복사하고 커피컵도 복사하고 이것저것 다 복사하고 또 뭐든지 다 문서 분쇄기에 넣더라고요.
아, 복사하네, 복사. 음, 그렇지. 복사. 어우, 잘하는데.
브이알 카페에 총 쏘는 게임이나 뭐 그런 어른들이 하는 게임 말고도 아이들이 할 만한 게임도 있어서 가온이가 좋아해서 가끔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가볍게 즐기고 올만해요.
뭐 하는 거야, 이건?
요즘은 공기가 안 좋아서 야외 활동하기가 불편한데 이렇게 건전한 게임은 아이와 한번 즐길만 한 것 같아요.
응?
이게 문세, 아, 문, 문서 절단기인데 문서 분쇄기인데 여기다가 다 집어넣죠.
아, 거기 집어넣어야 돼?
아, 에러가 났네요. 요, 이, 저희가 이번에 간 곳은 방 한 곳에서 게임을 골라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터치 스크린으로 해서 스팀 게임이더라고요. 스팀에서 브이알 게임을 다운받아 하면 되나 봐요. 게임 즐긴 후에 오는 길에는 아트박스에 들려서 구경도 재미있게 했어요.
만 사천 원인데?
가온이는 아기자기한 피규어를 좋아해서 자꾸 사달라고 해서 필요하지 않은 것은 사지 않는 거라고 가르치는 게 참 힘드네요. 자잘하게 낭비하지 말고 모아서 진짜 필요한 걸 사게 하는 교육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엄마?
그리고 오는 길에는 맥도날드에서 좋아하는 감자튀김 맛있게 냠냠 먹고 왔네요. 안녕.